자, 봅시다. 자, 이거 이거에 대해서 어, 절대값 에프엑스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다. 자, 일단은 어, 문제 자체는 두 가지 방법으로 풀 겁니다. 쉬운 방법 하나, 뭐 이제 좀 활용도가 높은 방법, 그럼 좀 기, 요 문제에서는 좀 귀찮은 방법이긴 한데 활용도가 높은 방법을 하나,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볼 거예요.
네. 네.
일단은 y는 절대값 에프엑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이거는 그래프를 그린다라고 하면 y는 에프엑스를 먼저 그리고 나서 접어 올리는 거다.
네.
이건 맞나?
네.
y는 에프엑스 먼저 그리고 나서 x축 위로 접어 올려지는 함수다라는 걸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x는 어디에서 함수가 나뉘는지를 모르죠.
네.
음, x가 a라는 값을 기준으로 왼쪽에서는 직선, 오른쪽에서는 곡선을 그리는 건데 어디서 접해질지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연속이 되게끔 하려면 a 값이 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맞지?
네.
연속이 되게끔 하려면 a 값은 뭐가 될 수 있을까가 질문이니까, 자, 첫 번째 방법은 활용도 높은 방법부터 하겠습니다. 그래프 그리는 걸로. 음, 그냥 둘 다 그리는 거야.
음.
그냥 범위 신경 쓰지 말고요. 이 함수랑 이 함수를 각각 다 그리는 겁니다. 먼저 직선이라는 것은 기울기가 일이고 y절편이 이인 거니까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가는 함수가 되겠죠.
네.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이 영입니다.
이 콤마 영.
그래서 y는 x 플러스 일을 이렇게 그리고 접어 올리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접어 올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얘는 안 접혔으니까 직선 그대로 식이 따라가고 얘는 접힌 부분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부호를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셨습니까?
네.
자, 그 다음 이제는 이 차 함수를 그릴 겁니다. 범위 신경 안 쓰고 그립니다. 이 차 함수는 지금 인수분해가 쉬워 안 쉬워?
쉬워요.
어, 인수분해가 의미하는 게 뭐죠?
두 근.
어, x절편입니다.
X절편.
알았죠?
네.
그래서 마이너스 이 영과 이 영이 어, x절편이고 영, 마이너스 사가 꼭지점이 되겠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그려놓은 게 이렇게 그려지는 게 어, y는 x제곱 빼기 사고 얘도 마찬가지로 접어 올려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영 사가 요렇게 접혀져 올라간다 미리 표시해 주시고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접어 올리면 되는 것이겠죠.
네.
이해갔나요?
네.
그러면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부분, 요 놈이 y는 x제곱 빼기 사가 되는 거고 접혀진 이 부분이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다라고 어, 함수 이름 쓰는 건 습관 잡아주시면 됩니다.
네.
자, 그렇다면 지금 파란 색깔 함수랑 빨간색 함수를 다 그렸습니다. 다 접어 올린 함수를 그릴 거예요.
네.
근데 어떠한 점을 기준으로 x값, 어떠한 a값을 기준으로 왼쪽에는 직선 빨간색을 살아남기고 어, 이제 오른쪽에서는 곡선을 살아남긴다.
네.
이차 함수를 살아남긴다. 파란 색깔 살아남긴다. 라는 거거든. 그러면 그 끊어질 수 있는 x는 a 값이 될 수 있는 그 a는 a의 기준은 지금 이 두 함수가 만나는 함수, 만나는 점입니다. 만나는 교점이어야 됩니다.
네.
이해가셨습니까?
네.
만약에 a가 여기가 됐다고 합시다. 만약에 만나지 않는 곳 여기가 된다 합시다.
네.
그럼 a 값을 기준으로 왼쪽에서는 빨간색 함수를 살릴 거고 오른쪽 함수에는 이제 파란색 함수를 이렇게 살리는 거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요것에서 연속이 되지 못하는 거겠죠.
네.
이렇게 어, 남기면 말이야. 이해갔나?
네.
어, 이렇게 되는 거지.
아,
그러면 x는 a라는 곳에서 연속이 되질 못하는 거죠.
못하죠.
이해가셨습니까?
네.
그래서 끊어질 수 있는 그 기준은 교점이어야 된다라고 다시 한 번 더 언급을 합니다. x는 마이너스 이에서 끊어졌었어야 왼쪽에서는 직선을 남기고 오른쪽에서는 파란 색깔 곡선을 남기게 되는, 그렇게 됐을 때 이게 y는 절대값 에프엑스가 되는, 그러면 여기 끊어진 그곳에서 연속이 되는 게 맞다라는 거겠죠.
네.
이해가셨습니까?
네.
그래서 여기 교점은 한 개 딱 나왔고 여기 교점 한 개 보이고 여기 한 개 교점이 보입니다.
네.
그렇다면 함수 이름을 잘 써놨지 않습니까? 지금 이거는 x 플러스 이입니다.
네.
그리고 요 곡선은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 두 개 교점 찾아라 라고 하면 연립방정식을 세우죠. 이거는 x 플러스 이다. 다 우변 넘기게 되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은 영이 돼서요. x는 마이너스 이와 x는 일, x 마이너스 한 개 나왔지?
네.
그럼 여기가 x 값이 뭐다?
일.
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a 값이 될 수 있는 두 번째 값은 일입니다. 마이너스 이 아까 된다고 했고 일도 된다고 이제.
네.
그 다음 여기 한 개 더 있죠.
네.
여기서도 끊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a 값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요 함수와 요 함수의 맞지?
x제곱 마이너스 사. 네.
그래서 x제곱 음, 사는 x 플러스 이 이렇게 하고 나서 x제곱 빼기 x 빼기 육은 영.
마이너스 x 플러스 아, 네.
그래서 x 빼기 이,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삼은 영이 돼서요. 여기 x 값은 뭐다?
삼.
음, x 값이 삼일 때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겠죠.
음.
이해갔니?
네.
음, 그래서 a 값이 될 수 있는 건 이렇게 총 세 개. 그래서 답은 일단 이가 되겠네요.
네.
맞지?
네.
이게 첫 번째 방법, 활용도가 높은 방법, 귀찮은 방법. 이 문제에서는 좀 귀찮은 방법이 되겠지만 앞으로는 이런 게 중요하다는 것. 그 다음 이 방법은, 이 문제는 좀 더 쉬운 풀이가 있어요. 그냥 절대값이잖아, 맞지?
네.
그냥 이 에프엑스가 연속이어라, 이어라, 에프엑스 자체가 연속이어라 라고 한다면 그냥 a에 대한 좌극한 a 플러스 이와 a에 대해서 우극한
네. 네.
같아야죠.
이게 같으면 되는 거겠지, 그치?
네.
근데 이게 지금은 에프엑스가 연속이어라가 아니라 절대값 에프엑스가 연속이어라지 않습니까?
네.
똑같아요. 이렇게 하면 돼요.
아.
이 함수에 대해서 이 함수에 대해서 좌극한값 요거죠.
네.
그 다음 요 함수에 대해서 우극한값 이거지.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거 두 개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식을 세워주면 끝이 나요.
음.
그러면 a 플러스 이는 a제곱 빼기 사일 수도 있는 거고, 아, 한 개, 이건 개념입니다.
네.
중요합니다. 절대값이 양쪽에 붙어져 있지?
네.
그러면 둘 다 절대값 붙이면서 한쪽에 풀마만 붙여주면 끝이 납니다.
네.
그래서 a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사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a제곱 어 뭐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육은 영. 그래서 a 플러스 이, a 마이너스 삼은 영. 그래서 마이너스 이와 삼이 되는 것이고, 이 같은 경우는 a 플러스 이는 얼마?
네.
a제곱 플러스 a 빼기 이는 영. 그래서 a 플러스 이, a 마이너스 일은 영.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와 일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총 세 개가 나오는 게 맞죠.
음. 네.
이해가셨습니까?
네.